스마트폰이 단순한 통신 수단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이야기를 조금 다르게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수십 번 들여다보는 이 작은 기계 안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연락처, 메시지, 사진, 위치 기록, 은행 앱, 카드 정보까지. 그런데 문제는 이 정보들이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 조금씩 밖으로 새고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걸 막는데 특별한 기술이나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단 몇 초면 충분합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은 그 설정이 있는지도 모르고 지나칩니다. 며칠 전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사람이 가족에게서 온 것처럼 보이는 카카오톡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급하니 돈을 보내달라는 내용이었죠. 이름도 맞고 말투도 익숙해서 그대로 믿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싶어 전화를 걸어보니 그 가족은 그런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에야 알게 된 겁니다. 스마트폰이 해킹돼 메신저가 악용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이런 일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스마트폰 안에 너무 많은 삶을 담아두고 있습니다. 어디를 자주 가는지, 누구와 연락하는지, 어떤 사진을 찍는지, 심지어 중요한 서류까지도요. 그런데 사진 한 장, 설정 하나 때문에 위치 정보가 함께 전달되고 자동 백업으로 다른 기기까지 공유된다면 어떨까요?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정보가 퍼지고 있는 겁니다. 무섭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위험의 대부분은 기본 설정 몇 가지만 바꾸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한 차에 사용하고 있는 자동사진 백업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기만 해도 소중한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진 자동 백업 기능은 편리해 보이지만 개인 정보 측면에서는 생각해 볼 부분이 많습니다. 사진을 찍기만 했는데 예전에 쓰던 태블릿이나 회사 노트북, 가족의 다른 기기에서까지 같은 사진이 보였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스마트폰이 사진을 찍는 순간 자동으로 인터넷 공간에 올리고 같은 계정으로 연결된 다른 기기들과 동기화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이 조용히 진행되다 보니 내가 인식하지 못한 사이 사적인 사진이나 중요한 문서 이미지가 여러 기기로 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설정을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보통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입니다. 화면을 아래로 천천히 내리다 보면 구글 계정이나 삼성 계정이라는 항목이 보일 겁니다. 평소 주로 사용하는 계정을 눌러주세요. 그 안으로 들어가면 백업 및 동기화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열면 사진이나 데이터가 자동으로 백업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진 백업이 켜져 있다면 스위치를 살짝 눌러 꺼주세요. 색깔이 회색으로 바뀌면 설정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 찍는 사진은 오직 내 스마트폰 안에만 저장됩니다. 다른 기기로 자동 전송되거나 원치 않는 공간에 보관되는 일도 줄어들죠. 많은 분들이 이 설정을 바꾼 뒤에야 이제야 마음이 놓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번만 꺼두면 계속 유지되니 번거로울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진에는 또 다른 보이지 않는 정보, 즉 사진이 촬영된 장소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사진 자동 백업을 껐다고 해서 모든 위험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사진을 찍는 순간 그 장소 정보까지 함께 저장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찍은 손주 사진이나 중요한 서류 사진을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보냈을 때 그 사진 안에 집 주소나 위치 좌표가 그대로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진이 여러 사람에게 전달되거나 온라인에 공유되면 누군가 내 생활 방향을 추적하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이제 위치 정보가 저장되지 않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앱을 열어주세요. 평소 사진 찍을 때 사용하는 그 앱입니다. 카메라 화면 안쪽을 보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이 보일 겁니다. 위치는 기종에 따라 오른쪽 위나 왼쪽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아이콘을 눌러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래로 조금 내려보면 위치 정보 저장 또는 위치 태그 같은 항목이 보일 겁니다. 이 항목이 켜져 있다면 스위치를 눌러 꺼주세요. 회색으로 바뀌면 이제 사진을 찍어도 위치 정보는 저장되지 않습니다. 이미 찍어둔 사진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 앱을 열고 위치 정보를 지우고 싶은 사진을 하나 선택해 주세요. 화면에 점 3개 메뉴나 세부 정보 버튼이 보일 텐데 그걸 눌러보면 위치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위치 삭제 또는 위치 정보 지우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진은 그대로 남고 위치 정보만 깔끔하게 사라집니다. 사진을 확인한 후에는 반드시 앱 설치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에서 링크를 실수로 클릭했는데 이상한 앱이 설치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앱 중 일부는 위험할 수 있으며 문자 메시지, 통화 기록, 금융 정보 등을 빼돌릴 수 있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를 막아두셨다면 이제 스마트폰이 내 사용 습관을 몰래 모아서 보내는 부분도 함께 점검해야 합니다. 가방을 한번 검색했을 뿐인데 다음 날 뉴스 앱, 유튜브, 심지어 다른 쇼핑 앱에서도 똑같은 가방 광고가 계속 따라다닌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스마트폰이 내가 어떤 앱을 쓰고 무엇을 검색했는지, 어떤 물건에 오래 머물렀는지 같은 정보를 모아서 기업으로 보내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모인 정보는 맞춤형 광고나 추천 서비스에 사용되는데 편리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은 찜찜하고 불편하다고 느끼십니다. 이 기능은 간단한 설정으로 끌 수 있습니다. 먼저 설정 앱을 열어주세요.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개인정보 보호라는 메뉴가 보일 겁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면 진단 데이터 보내기, 사용정보 공유 같은 항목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스마트폰 사용 정보가 제조사나 서비스 제공업체로 전송됩니다. 스위치를 눌러 꺼주세요. 회색으로 바뀌면 중지된 상태입니다. 다시 개인정보 보호 메뉴로 돌아가 이번에는 맞춤형 서비스 또는 맞춤형 광고라는 항목을 찾아보세요. 여기에는 맞춤 광고 사용, 추천 서비스 제공 같은 설정이 들어 있습니다. 이 역시 모두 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설정해두면 내가 무엇을 검색했는지, 어떤 앱을 오래 봤는지에 따라 광고가 집요하게 따라오는 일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스마트폰이 내 생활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느낌도 훨씬 덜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또 다른 부분이 있는데 바로 스마트폰의 마이크와 관련 설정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말하지도 않았는데 스마트폰이 먼저 반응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TV를 보며 그냥 대화를 나눴을 뿐인데 갑자기 화면에 관련 광고가 뜨거나 OK 구글이라고 부르지도 않았는데 스마트폰이 대답을 한 적도 있었을 거예요. 이게 우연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설정 하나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스마트폰에는 기본적으로 음성 명령을 감지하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특정 단어를 기다리기 위해 마이크가 항상 대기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즉, 내가 직접 호출하지 않아도 주변 소리를 계속 듣고 있을 가능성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 기능을 꺼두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설정 앱을 열고 구글이라는 항목을 눌러주세요. 그 안에서 검색, 어시스턴트 및 음성 메뉴로 들어가면 보이스 매치 또는 OK 구글 감지라는 항목이 보일 겁니다. 이 설정이 켜져 있다면 스위치를 눌러 꺼주세요. 회색으로 바뀌면 정상적으로 꺼진 상태입니다. 이 설정을 해두면 스마트폰이 특정 호출어를 기다리며 계속 듣고 있는 상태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배터리 소모도 줄고 무엇보다 내 대화가 불필요하게 수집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게 전부야? 라고 생각하지만 이 기능을 비활성화한 후에는 스마트폰이 더 이상 자신을 도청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설정 때문에 사용자가 요청하지 않아도 전화가 자동으로 응답했던 것입니다. 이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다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확인하셔야 할 설정입니다. 요즘은 문자 메시지 안에 있는 링크를 직접 누르지 않았는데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문자에 포함된 사진이나 파일, 링크 미리 보기 기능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이 사용자를 대신해 내용을 자동으로 불러오면서 그 과정에서 악성 코드가 함께 실행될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죠. 특히 MMS 자동 수신 기능이 켜져 있으면 내가 아무 행동을 하지 않아도 문자 속 이미지나 파일이 자동으로 내려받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은 편리해 보이지만 보안 측면에서는 꺼두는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설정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메시지 앱을 열어주세요. 보통 파란색 말풍선 모양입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점 3개 버튼을 눌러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MMS 자동 수신이라는 항목이 보일 텐데 이 기능을 꺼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상한 사진이나 파일이 자동으로 열리지 않습니다. 이어서 링크 미리 보기 표시라는 항목도 함께 꺼주세요. 이 설정을 끄면 문자 속 링크가 자동으로 불러와지지 않아 보안 위험을 한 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지나치는 마지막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입니다. 폰이 잘 돌아가는데 굳이 업데이트를 해야 하나 싶으실 수 있지만 요즘 보안은 대부분 소프트웨어로 관리됩니다. 업데이트가 안 된 상태는 문이 열린 집과 비슷합니다. 설정 앱을 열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들어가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눌러보세요. 최신 상태라면 그대로 두셔도 되고 업데이트가 있다면 바로 진행해 주세요. 이 한 번의 확인만으로 최신 보안 기능이 적용되고 오류나 해킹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설정들을 하나씩 적용해 보셨다면 이제 스마트폰 안에 개인 정보는 훨씬 안전해졌습니다. 한 번만 설정해두면 앞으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 정보는 혼자만 알고 있기엔 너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작은 설정 하나가 큰 피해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